1984년 일본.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밤마다 기이한 일이 벌어진다는 백화점이 있었다.
그곳은 일본 오사카시 센니치마에에 위치한 한 백화점으로 1984년 이곳에 입점했는데,
입점하면서부터 줄곧 그곳에서 이상한 일들이 자주 일어난다는 흉흉한 소문에 휩싸여 왔다.
지금 몇 시지? 10시 17분? 하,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나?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밤 10시 27분경이 되면 어김없이 벽을 손톱으로 긁는 소리와 함께 살려달라는 비명이 들린다는가 하면
제발 살려주세요.
아무도 없는 방송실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안내 방송이 들리고 직원들은 종종 검게 그을린 옷과 신발을 착용한 유령을 목격한다는 것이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손님, 도착했습니다.
이 백화점 주변에서 택시기사들이 유령을 승객으로 태웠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그 일대는 택시 잡기 어려운 곳이 되었다고 하는데,
오죽하면 유령을 피하기 위해 백화점 직원들이 영업 시작 전 신전에 기도를 하며 부적을 붙이고 일한다는 이야기까지 나온다.
이게 다 그때 그 사고 때문이라니까.
맞아. 정말 끔찍한 사고였잖아. 아.
그런데 이 모든 기이한 일이 한 사고 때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도대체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사실 이 백화점이 있기 전 이곳에는 센니치 백화점이 있었다.
네, 드디어 오늘 우리 센니치 백화점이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센니치 백화점이 일본 제1의 백화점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힘써 주십시오. 자, 건배하겠습니다. 건배!
1958년 가부키 극장으로 준공된 건물에 입주한 센니치 백화점. 건물 6층에는 게임센터가, 7층에는 댄스홀이 입점해 있었지만 1층부터 5층까지 건물 3분의 2가량을 센니치 백화점이 사용하면서 그 건물은 센니치 백화점 건물로 불리게 된다. 그러던 1972년 5월 13일
10시 27분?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 불이야!
영업이 종료된 밤 10시 27분경 3층 여성복 매장에서 화재가 발생한다.
화재 발생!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모두 관계자의 지시에 따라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화재 발생! 화재 발생!
백화점 영업은 종료된 시간이었지만 6층 게임센터와 7층 댄스홀에는 토요일 밤을 맞아 유난히 많은 사람들로 북적였다.
아직 7층까지는 불길이 닿지 않았으니 대피하면 모두 살 수 있습니다. 모두 겁먹지 마시고 침착히 움직입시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하지만 불이 건물 전체로 번지지 않고 5층에서 그쳤고 각 층마다 비상구 2개와 1층으로 통하는 비상계단, 옥상으로 통하는 비상계단 등 총 4개씩의 비상구가 있어 큰 피해를 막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 그런데 뜻밖에도 이 화재 사고에서 비상구를 이용해 대피한 사람은 오직 한 명뿐. 무려 118명이 목숨을 잃고 만다. 그렇다면 왜 이토록 많은 사상자가 발생한 것일까?
비상구 어딨지?
잘 보이지가 않아요.
갑작스러운 화재에 사람들이 당황한 데다 화재 발생 몇 분 뒤 정전까지 되자 사람들은 비상구를 찾기 어려웠고
이쪽으로 와요. 아, 저기 불빛이. 아, 저기 비상구 같은데. 제발, 이게 다 뭐야? 아이, 자, 빨리 치웁시다, 이거. 좀 도와주세요.
가까스로 비상구를 찾더라도 비상구는 쌓아둔 물건으로 막혀 있거나 어떤 곳은 아예 문이 잠겨 있었다. 이에 많은 사람들이 대피하지 못하고 환기구를 통해 유입된 유독가스에 그만 질식사하고 말았던 것이었다. 특히 어느 한 벽 앞에서 유독 많은 시신들이 발견됐다고 하는데
저기 뒤에 옆 건물과 연결되는 통로가 있을 겁니다. 가시죠.
옆 건물로 연결되는 통로가 공사 중이라 그곳으로 대피할 수 있다고 생각한 사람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천막 뒤는 단단한 벽돌로 벽이 막혀 있었고 궁지에 몰린 사람들은 어떻게든 그 벽이라도 깨보려고 필사적으로 두들겨대다 결국 사망하고 만 것이었다. 결국 이 사고로 인해 일본은 당시 한문으로 된 비상구 대신 남녀노소 모두 쉽게 찾을 수 있는 사람 모양의 비상구 표시를 국제표준화기구 ISO에 제안, 현재 전 세계에서 사용하고 있는 비상구 픽토그램이 만들어진 것이라고 하는데, 관리부실과 미숙한 대응, 소방시설의 부재로 막을 수 있었던 참사를 더 크게 키워 일본 역사상 가장 끔찍한 사고로 기록된 센니치 백화점 화재 사고. 그 후 1984년 한 백화점이 새로 입점하지만 이러한 끔찍한 사고로 사망한 수많은 이들의 원혼이 서려 그곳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는 것이었는데, 당시 모두를 공포에 떨게 했던 소문 중에는 이런 이야기도 있었다고 한다.
아, 맞다. 그거 알아? 여기가 원래 에도막부 시대에는 처형장이었대.
정말이야?
놀랍게도 그곳이 에도 막부 시대 처형장으로 쓰이던 곳으로 당시 처형당한 사람들의 수가 백화점 화재 사고로 사망한 수와 같은 118명이라는 것이었다.
그렇다면 정말 이곳에서 죽은 수많은 이들의 원혼 때문에 기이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일까?
지금까지 들으신 소문은 모두 근거 없는 소문에 불과합니다.
이에 이 백화점 측은 모두 근거 없는 소문에 불과하다고 밝혔는데,
그 후 조사 결과 에도 막부 시대의 처형장이었다는 것 또한 잘못된 이야기며 공동묘지였다는 사실만 확인된다.
그러나 2000년 끝내 백화점은 문을 닫게 되고
그 자리에는 대형 가전제품 판매점이 들어서는데 그 후 더 이상의 유령 소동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한다. 하지만
유령이 올라오지 못하게 에스컬레이터를 만들어서 그렇다니까.
그마저도 일부 사람들은 가전제품 판매점이 입점할 당시 에스컬레이터의 방향을 이전과 달리 각 층마다 반대로 설치했는데 그 이유가 유령이 올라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였고 그래서 더 이상의 유령 목격담이 없는 것이라고 믿고 있다고 한다. 118명의 사망자를 낸 센니치 백화점 화재 사고와 그 뒤 그 건물을 둘러싼 흉흉한 소문들.
도착했습니다.
그만큼 이 사고는 일본 역사상 최악의 재앙으로 지금도 일본 국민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끔찍한 기억으로 남아있다.